너네 저격 안 할 테니 막 춤춰봐라 막 이런 식으로 말 그대로 진짜 몸 팔면서 찍는 거죠. 그러면
야 아니 내 위치 아, 다 알아 이 새끼. 존나 이상해.
어, 야, 아, 내 위치 아는데?
이거 성, 성장님 본다. 사 번 애가.
내가 위에 있다가 내려왔는데 내 위치를 안 해?
아니 이거 카, 카베 뭐야 이거.
한국인이야, 한국인.
와. <laughs> 아 이거 제재 처리는 확실히 해줘야 돼.
아, 이거 형님 빡세시네.
이 카베 부서가 너무 좀 throwing하는 느낌이 있긴 하네. <clears throat> 총이 지 맘대로 바뀌네.
주유소에 둘. What?
What?
네?
카고팔이었네 이런 수발!
야, 카베에 카고를 든다고?
아씨 개말리네.
카베에서 카고를?
아 구상도 아깝다. 평소에 짱 붙겠어. 붕대나 가만히. 오 잘 쏜다. 야 어그 있다 요새.
차 올라와 있다 사 번에. 정체불명의 차고.
서클 개빡인데.
어, 오케이, 내려갈게.
가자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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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가자. 내가 먼저 경찰차로 이거 체크할게. 도로 타고 가자.
응. <laughs> 해서 듣겠죠.
씨 뛰어오다가 개처 맞았네. 미... 존나 잘 쏘네.
<laughs>
<laughs>
아프냐?
좀 아픈데? 이 새끼 팔 배율 세 명 들고 있는 듯? 이 새끼들?
뭐야 이렇게 바로 앞에가 비어있다고? 와 씨발!
네, 있을 거야. 비상호출.
야, 이거 박아야 된다.
삼 번, 삼 번 조용하고.
야, 박았다. 송장이 박았다 해줘야 돼.
아니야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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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나 안 죽어 안 죽어 안 죽어.
아니야? 아, 오케이, 오케이.
와 뒤집 뻔했다. 아 거기 무야호 떨어졌구나.
비켜!
네.
아 갈 뻔했다 진짜. 나 방금 저승이랑 인사하고 왔어.
<laughs>
거의 뽀뽀까지 했다 이거?
아, 옆집 여기도 있단 거야? 삼 번?
어 다 했어 다 했어 다 했어.
아 그래? 나 데스턴은 안 해봐가지고.
어 그니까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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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거 왜 왜 있어 그래 할만함.
어.
이거 그리고 일반 능선 쓰기 존나 빡세.
일 번 우리 위에 교전이 있었어. 이 번보다 더 머리.
뭐 뭐 뭐 있었다고?
교전이 있었어요. 뭐야? 차 소리.
거의 포고냈음?
폭도?
우리 아닌데?
어, 우리 아니에요.
나한테까지 나.
야, 에스알 저거 해클랜 아니야?
어?
맞아요.
맞아.
맞지?
어? 저 아까 나 죽인 바코드 아님?
좆됐네.
야 육 대 있네.
카베 해클랜?
어디?
야 정말 나본다.
뭐야?
야 뭐 고를 내 쪽으로 넣지. 이거는
아, 야, 해우소 핵 같은데? 어.
인정?
아, 일 평 핵이라고?
다 챙겨야겠다.
응, 해우소 진짜 조심해. 아이디 에스알이었어.
근데 요새 또 걔네 안 보여. 에스알이랑 그 중국인들이 잘 안 보이긴 하더라.
야 엑스알 뭐시기는 그 옛날에 있던 걔들 아니야?
아니 최근까지 있었어. 최근까지 있었어.
아 에스알이 그 핵쟁이 애들이야?
하나 기절시켜놨다. 삼 번.
나이스.
나이스. 일 번 다음에 아, 일 번 건넌다 건넌다. 하나 기절 건너는 거. 그거 경찰차 타고 나와요 민영님.
확인.
그 연막 속 하나 기절이야 성장아.
아.
삼 번 살렸다. 아 여기 삼 번 살렸다.
학교 쳤고. 어. 지금 일 번에 사람이
어, 위에도 올라간 거 있는 것 같은데 사 번.
음, 경찰차 타고 나와요.
아 거기 총소리 났었어.
아, 인이구나 경찰차가.
네, 경찰차 확인했어.
아, 오케이, 오케이. 나는 성장이 쪽.
확인.
보인다. 일 번. 끝났고. 그리고 일 번에 사람 있다 형.
아, 올라간다.
삼 번 나무 약간 안 나와요. 십.
저건가 네가 말한 게 아니지.
아 맞아 맞아.
아, 맞아. 오케이. 스도 쪽 간다.
응.
이거 사 번 위쪽에 올라온 애 있고 삼 번에 갇혀있는 애 있다 아직. 에스알에서 피킹 안 할게. 나만 보고 있다.
경찰차 제가 탔어요. 사 번에.
아 씨, 거기서 날 쏘네.
나무 기절이야.
Good.
하필 찍었고.
나이스.
나 한 칸만 쓸게.
어, 더 올라가도 돼.
아 이거 일 번이 없긴 하거든. 아 이게 최후가 여기 라인 빌드업 안
어우 미안.
그거 안 보인다.
쳐놓으면 답도 없을 것 같은데.
어떤 거?
머리 찍는 거 봐줄 수 있지 형?
어.
그럼 봐줘봐. 얘네 밀어놓고 할게 나.
일 번 꼭대기 사람 있다.
네 오른쪽 아래만 봐라. 위에는 내가 받을 수 있어. 와, 나 꼭대기 쏜다.
아직
일 번 꼭대기, 일 번 꼭대기, 일 번 꼭대기.
음.
삼 번도 있나 이거? 아니야 일 번이다 일 번이다.
아니야, 삼 번 아니야. 일 번이야, 일 번.
쓰레기 가게 많이 빡빡.
삼 번이면 확킬.
삼 번 쪽도 없는 것 같긴 한데 내가 그냥 한 칸 더 먹어볼게 요 라인을.
사 번에 연막.
얘네 싸운다 저쪽 가서.
음.
한 내 쪽 라인 파도 돼 이러면은.
음.
장형
확인했고. 근데 이거 꼭대기 올라올 수 있는 서클이라.
삼 번 남아있는 애 하나 있고.
아 비, 그거다.
야, 이거 오른쪽 아래로 하나 감았다. 핑.
아, 이 번 제가 받을게 계속.
어, 올라온다, 나한테. 아, 돌아간다. 걔 기절.
하나 더 기절이야
끝, 끝,
끝났어 끝났어.
걔들.
끝, 끝, 끝.
나이스.
삼 번에서 쐈다 얘네 잡은 거.
아 일 번도 있어. 사 삼 아니야? 이거 아 이거 아 웨이라인 무조건 먹어야 될 것 같은데?
해도 돼.
같이 가든가.
차 있는 사람 다 해봐.
차 다 있어
아, 알았어,
어, 제가 갈게,
다 있어.
알았어.
제가 갈게.
어. 일단 아는 정보 일 번 꼭대기 하나밖에 없어.
야, 꼭대기 일단 둘. 일단 둘.
둘? 확인.
어, 일단 둘.
왼쪽으로 벌려주면 되지.
응.
지금 이거 탈 수 있나?
이거 탈 수 있을 것 같은데? 제가 한번 타볼게요.
같이 가보죠.
여기 탈 수 있다.
오 씨. 어, 나 꼈다.
응?
꼈어.
차로 빼주면 되죠.
캐릭터. 네, 차 빼주면 돼.
<clears throat> 아우, 나도 머리 나갔다.
병신 게임. Thank you.
한 명이 실을 몰라서 내가 좀 천천히 해야 돼.
어.
음.
아, 또 걸치네.
아.
아, 저 아, 아래 나 매달리고 싶은데. 일 번. 우리 팀 저거 꼭대기 좀 째줄 수 있나 누가?
잠시만 꼭대기 타, 지금 올라타는 중.
우리 타고 있긴 해 지금.
아, 그래?
나도 봐줄게 이쪽 와서.
어.
형 매달렸는데 매달려도 형이 할 수 있는 게 없지 않아?
어, 아니 나 뚝 먹고 그냥 개기게 그냥. 나중에 내려올 거. 오케이? 이거 우각으로 너 좀 봐주라 꼭대기. 나 뚝이 없어서 붙어야 되거든? 난 죽더라도 하나 어 봐주라 봐주라.
어, 내가 나도 봐줄게 이러면. 아, 세 명 다 있어. 세 명 다 있어.
꼭대기에?
아, 세 명 당해. 그럼 나도
어.
아.
쏴줄게. 나도 쏴줄 수 있어.
쏴주, 어, 쏴주라. 나 간다. 나이스 나이스.
아.
얘네 잘 쏜다.
와, 나 머리 맞았어.
나 머리만 존나 나갔다.
아. 할 수 있어, 할 수 있어.
어.
아, 이거 못한다.
나왔다. 이거 폭 작업할게.
아.
응. 머리만 졸라 잘 쏘더라고.
형 근데 폭이 그게 돼?
어, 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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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돼.
일 번에 하나? 일 번 또 갔는데 지금 일 번 핑.
나이스.
형 삼 번에 까봐. 삼 번에 있어.
내 이제 없어. 쏘리.
나 이거 붙여서 나도 폭 작업할게.
확인.
나 아예 뒷각 먹어볼게.
괜찮아. 나 뚝 먹고 온 거야. 보급에서. 확킬 찼다.
확킬 하셨다.
확킬 찼다.
나이스.
돌려주는
나 그냥 왼쪽으로 해봄.
응? 어, 민혁씨 조심해야 되겠는데.
왼쪽 쏘는 거 못 쏴준다.
음.
괜춘.
음. 천천히 할게. 이거 뭐 못한다. 딱 삼 번 핑에 있어 여기. 폭 하나 넣어볼게.
한 번이 아니라 일 번. 그거 찍으로 못 오게 해놨어. 다 걸려놨어.
아, 이거 어차피 못 찍어. 나각 좋아서.
아, 이게 탈 수가 없네. 내 머리 위, 이래.
반대에서만 탈 수 있게 생겼나 봐.
정제 오랜만이고. 삼 번 그대로 하나.
와, 존나 잘 쏜다.
얘가 그 해클린 그, 그, 그건데? 나 머리만 계속 맞았어.
아니야, 아니야, 다른
아니야?
네, 이거 다른, 다른 애.
애들이야, 다른 애들.
팔 번, 아, 다른 애들이야?
네.
못 살릴 것 같은데?
다른 파코드인가 보네.
어.
이거 못 살려, 이거 못 살려. 아, 존나 잘 쏘는데, 근데.
응, 못 살려, 못 살려.
아, 십.
아이고. 근데 얘네 내려와야 돼.
아, 십.
아이고. 근데 얘네 내려와야 돼.
이제 나도 가야 돼.
이거 봐봐요. 사백 퍼센트로 자리 잡고 있어, 얘네.
응. 내 머리.
와, 아니 이 새끼 왜 이렇게 잘 까지 수류탄? 위치 알고 있는 듯이 까네.
한 놈이 졸라 이상했어.
야 아니 씨발, 내 위치 아, 다 알아 이 새끼. 존나 이상해.
한 놈이 졸라 이상했음. 한 놈이.
야 아니 씨발 내 위치 아, 다 알아 이 새끼. 존나 이상해.
그래, 한 놈이 머리만 졸라 쌌다니까. 내가 뚝 졸라 까지고.
어, 야, 아, 내 위치 아는데?
이거 성, 성장님 본다. 사 번 애가.
그지?
어, 사 번 애가 성장님 본다.
어, 내 위치도 알아. 내가 위에 있다가 내려왔는데 내 위치를 안 해?
뒤에 애가 흰색.
살 수도 있겠다.
내려왔다 내 머리. 한 칸.
아, 한 발 맞고. 아니야, 머리에 둘 다 있어. 그대로 있어. 그대로 있어.
어. 야, 일단 신고해 봐봐 성정아.
아, 하긴.
내려왔다.
왼쪽 내려온다. 왼쪽 내려온다.
내, 내 찍는다.
봐주고 있어. 오른쪽으로 내려온다. 여기. 더 왼쪽. 여기야 여기. 이 번.
뜯어 머리 위에 하나.
이 번 계속 보인다.
띵.
이번에 둘인 것 같아. 이번에 둘. 내려왔다 한 칸.
내려왔다 내 쪽. 나 한 칸 더 멀리 가 있을게. 아 핵 맞다 이거. 말 안 된다. 대가리 바로 갈렸다.
진또백이냐?
음 머리 두 번 맞았어. 내 주까지 먹겠다. 형 쪽.
형, 아래 하나 뭐 못하거든. 위에만 잡으면 돼. 위에 있는 애만 잡으면 돼. 아래 있는 애 뭐 자리 안 좋아 저거. 뭐 위에 하나.
아, 씨팔
와
핵 맞는
머리 나가네.
씨발.
거 같다 이거.
나 말 안 돼.
어, 머리 머리 시원하게 나가네.
존.
까비.
신고하자 이거.
이게 아까 그 새끼들이네. 처음엔 나 에스알에 기절당하네.
그, 어, 그 에스알로 잡았던 애들이잖아.
와?
와?
네?
카고팔이었네 이런 수발.
야, 카베 카고를 든다고?
아, 얘네 핵쟁이 맞아요.
그지?
나 연막
유명한 애들이?
핵쟁이 맞아요.
아닌데, 연막 아닌데 알고 있네.
핵쟁이 맞아요. 이거 탑에 핵쟁이들 좀 많은데 이 새끼들 핵쟁이 맞아요.
응.
말이 안 된다 말이.
와 씨, 뭐임 이거?
몇 분 몇 분?
<laughs> 내 첫 기절부터 와봐.
니 첫 기절?
이 새끼 뭐 어 서든 서든 처하고 있네. 아 이거 미터 계산이 되나 보네 이 정도면. 알아서. 여기 아 하긴 당연하겠다.
이거 한번 켜볼까요?
와.
나보다 갑자기 장형 접해버리네.
뿅!
음. 딴 애들 잡는 것도
아, 제일 마지막에
와, 바코드 로즈마리 보유. 야, 한국인인가 이런 애들?
한국인이야, 한국인.
와.
둘 다, 다 핵쟁이네, 애초에. 난 이 장면을 납득을 못하겠어.
<laughs> 야, 에이알을 안 쏘는데?
안 보이고 내려갔지?
<laughs> 야, 얘 니 눕히네.
아, 보였네.
기절한 거 봐봐.
아, 이건 인정.
미쳤어, 얘.
오케이, 이건 보여.
개또라인데? 야, 얘 안 잡나 보네, 진짜로? 이런 거? 야, 피도 안 감고 이러고 있냐?
아, 어쩐지 잘 쏘더라. 나 저 쏘더라 때 존나 쳐맞고 자루 형 존나 웃었잖아.
야. 와.
<laughs> 개씨발 이 새끼들이네.
그래. 아니, 나 머리, 아니, 내가, 나 뚝배기가 계속 나가더라고, 내가. 이게, 아니, 아무리 그래도 이게 좀 심하게 생각. 내 뚝배기를 너무 잘 벗겨가지고. 그냥 싹 다 핵인가 보네, 얘네.
와, 아, 일단 카고는 백 퍼센트 핵이네.
음, 백 퍼센트 핵이야, 백 퍼센트.
아, 이게
그냥 사람 손을 저렇게 못 써.
줌이, 줌이 완전히 켜지기 전에 쏴버리네.
와, 에스도 아깝다. 개제대로 때렸는데. 에스도 포기했네.
폭?
어.
까비.
와?
상갑 빨아 살았어.
그냥 이 새끼 에스알만 쓰는데? 와?
와, 그냥 아니, 위치를 그냥 다 보고 있어, 그냥 이에스피로.
와.
내 위치랑 에스도 위치.
그지?
아니, 아, 아니 그냥 에스알만 쏘는데?
어, 에스알만 쏴, 얘.
<laughs>
와, 핵극혐이네.
에이알이 장식용이네.
아니, 이거 카, 카베 뭐야, 이거. 이거 크래프트네 얘기해가지고, 이거 고소미 먹여야 되는 거 아니?
이거 오천 점 할 때 얘네 만나면 족같긴 하겠다.
그지. 그냥 무조건 좋은 자리에 있어야지.
야, 하는 집 봐라, 씨. 어.
아, 근데 이거 사실 꼭대기만 아니면 해볼만 했는데.
그렇게 잘하는 애들은 아니었어가지고.
나 투척도 많아가지고.
응.
와, 플레이하는 것만 봐도 그냥 십 베린인데.
아, 진짜 꼴통들이다, 얘네. 개베린이야, 얘네. 어, 짜세. 그냥 손으로 안 되니까. 아이고, 야야, 아래 반동이네.
와, 뭐 뒤에 있는 것도.
<laughs> 하늘로 올라가는 거 봐봐. 기절하니까 보정 풀려가지고. 어, 이거 보정, 보정 때문에 이거 풀린 거잖아요, 님들. 성장이 죽은 것도 벽 뒤에 졸라 쏘네, 그냥. 와, 말이 되냐, 이게? 아유, 역겨운 놈들아.
아,
이거는 파트너 그걸로 신고해야 돼. 근데 아이디가 개빡세긴 하네.
근데 아마 애들이 신고 많이 했을 거야. 근데도 안 잡히나.
아니 파트너가 신고한 거 없을걸?
왜냐면 아 민규도 파트너야. 근데 이게 문제가 뭐냐면 저 파트너 디코랑 카베랑 별로 그렇게 호환이 안 돼 있더라.
걔 신고했대 이거? 어. 어. 아 그래. 어 회사 어 맞아 맞아 맞아. 다르다는 건 들었는데.
다른 회사랑. 어.
근데 이번에 나 권한 받을 때 연결이 좀 돼 있는 것 같은데 이분은? 소통이 잘 되는데? 영, 영, 어, 어, 영님이라고.
그 저번에 새로 들어온 사람 말한 거지. 저번에 저번에 그 잘리고.
아 이거 제재 처리는 확실히 해줘야 돼.
맞아, 형님 빡세십니다.
이 카베 부서가 너무 좀 스로잉 하는 느낌이 있긴 하네.
그 존나 유명한 에스알 clan도 안 잡는 거 보면은 뭐.
소, 어, 소통 안 되고.
그래.
이거는 내가 유튜브 박아서 공론화 졸라 시키면 하게 돼 있어. 근데 결국 initiating 해야 돼 누가.
더, 더 나쁜 게 뭐냐면은 지금 막 점수 올리시는 비제이분들도 있잖아요. 합의하시면서. 이제 그런 분들한테 막 그 핵쟁이들이 찾아가서 너네 저격 안 할 테니 막 춤춰봐라 막 이런 식으로 권력 남용까지 하니까.
리얼?
어.
네.
와 씨발 레전드네.
그래서 이제 오천 점 찍으시는 분들은 말 그대로 진짜 몸 팔면서 찍는 거죠, 그러면.
<laughs>
나는 그것 때문에 춤출 바에 그냥 안 해.
에바이 새끼들아, 나 시간 빌 게이츠야 이 새끼들아.
시간 빌게이츠는 쟤들이 더 빡셀걸?
이거.
진짜야? 포인트 잘못 잡.
미안.
Always do it on my own, so I gotta get through it. And the only thing I know is to love what I'm doing. Never give up, never slow, till I finally prove it. Never listen to the no's, I just wanna keep moving. Keep my head up when I act, head up, that's a fact.